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루비오 모노코트의 문양부장입니다.
네, 배대영 과장입니다.
이번에는 뭐 할 거냐? 자주 문의가 옵니다.
또 문의가 왔나요?
예, 이 도마인데 이건 기성도마예요. 제가 만든 건 아니고 사왔습니다. 기성도마인데 이미 완성이 완제품입니다. 이게 저기 미네랄 오일이 발라져 있어요. 그래서 그 많은 공방이나 그 소비자분들이 전화가 옵니다. 기존 오일 바르고 그 위에 루비오 모노코트를 바를 수 있냐? 우리 지난번에 영상도 한번 찍었어요.
아, 그렇죠.
근데 답은 뭐냐? 안 됩니다. 어떤 상황이 생기냐면은 그 기존 오일 바른 위에다가 루비오 모노코트를 바른다는 거는 비닐 위에다가 오일을 바른 거와 똑같아요.
비닐 위에 뭐
비닐 위에다가 오일을 발라봐야 들어가지가 않습니다. 그 위치가 똑같기 때문에 반드시 이거를 제일 좋은 거는 그 백혼 상태, 칠이 안 된 상태에서 루비오 모노코트를 바르는 게 제일 좋아요.
칠이 안 된 거.
그런데 기존 오일 발라진 거를 어떻게 좀 해서 루비오 모노코트 바를 수 있냐?
아, 기존에 이제 그러니까 발라져 있는 완제품을 나는 모노코트를 바르고 싶다.
네. 네, 네.
그럼 이걸 뺏겨내야 되는데 어떻게 뺏기느냐?
뺏겨내고. 그렇죠. 우리한테 히든 카드가 있잖아요.
설마 그거.
그거! <laughs> 보여주세요.
짠. 자, 클리너.
자, 루비오 모노코트에는 우드 클리너라는 게 있습니다.
네.
우드 클리너. 우드 클리너는 용도가 목분 제거, 그 다음에 기름기 제거하는 겁니다.
네.
기존에 오일을 발랐으면은 오일기를 빼줘요. 싹. 표면에 얇게 쫙 빼줍니다. 이거를 보통 저기 수저라든지 이런 도마들은 함침을 하거든요. 폭 담가놔요.
네.
그러면 조금 깊숙이 들어가 있잖아요.
그렇죠.
근데 그 완벽하게 다 뺏기지는 못하지만, 일단 기본 건조하고 난 다음에 루비오 모노코트 가지고 우드 클리너로 표면을 닦습니다. 그러면 얇게 그 부분이 기름기가 빠져요.
아, 예.
그 다음에 모노코트를 바르면 돼요. 그 다음에 그러면은 그 우드 클리너로 닦았을 때 그 빠진 구간만큼만 모노코트가 싹 들어가는 거예요.
일단 말보단 한번 보여주시죠.
자, 닦아보죠.
지금 이 도마 같은 경우는 지금 기존, 그러니까 다른 이제 오일이 발라져 있는 상태고, 예.
네, 그렇습니다. 그렇습니다.
그럼 이제 클리너로 한번 오일을 닦아 보겠습니다.
닦아보겠습니다.
네. 자, 클리너.
클리너 안 흔들어도 돼요?
그냥 한번 흔들어 봤어요. <laughs>
이게 항상 습관이에요, 이게.
그렇죠.
자, 우드 클리너를
네.
닦습니다, 표면을.
아, 이게 끝이에요?
자, 닦으면은 어떻게 될까? 이게 녹아내려야 될 거 아니에요.
그렇죠. 아, 묻어 나오네요.
자, 기존 오일이 빠져나옵니다, 지금. 그래서 닦아요.
아.
도마 이쁘죠?
네.
샀어요.
<laughs> 샀답니다.
도저히 만들 시간이 없어서 샀습니다.
네, 구매를 하셨답니다. 제가 가끔 보면 이렇게 영상 찍다 보면은, 괜찮은 거, 괜찮은 이런 뭐 식기라든가 만약에 막 나와요.
네.
그럼 다 산 거예요. <laughs>
아니, 나도 저 잘 만들어요.
네.
근데 시간이 없어.
네. 그럴 수 있죠. 네.
지금 만들다 만 거 저 숟가락도 지금 100개 잘라놨고 지금 만들라고
네. 젓가락도 한 1000개 되지 않나요?
700개 정도 되죠?
아, 젓가락 700개.
만들려고 그냥 재료 준비한 것만 700개를 잘라놨는데 아직 못 만들었습니다. 왜?
저도 만들려고 준비는 해놨는데, 아, 도저히 시간이 안 돼서.
내가 100개 가지고 가.
아니.
자, Rubio Monocoat 가지고, 우드 클리너로 닦으면 이렇게 그 표면에 있는 기름기가 빠져요.
그럼 이렇게 다 한 다음에 이제 좀 약간 말려야 되네.
그렇죠, 말려야죠. 요게 보통 15분이면은 다 날라갑니다.
15분 정도.
자, 한번 닦았고 깨끗한 걸로 한번 닦아볼게요.
네.
자, 좀 덜하죠, 이제.
예, 덜 묻은 확실히 차이가 많이 나요.
예. 지금 묻어나오지 않습니다, 거의.
네, 처음에 할 때는 좀 많이 나왔는데 지금은 거의.
네. 네. 표면에 기름기가 빠졌다는 거예요. 그러면은 그 빠진 만큼 그 루비오 모노코트가 쏙 들어가는 겁니다. 그 공간만.
그러면 혹시라도 이제
네.
뺄 때 안 빠진 부분들은 모노코트가 작용을 안 할 수도 있겠네요.
빠져요.
아, 빠져요.
왜 빠지느냐? 저기 기름기 많은 수종 중에 유착목이 있어요. 유착목은 아주 오일 작업하기에 나쁘거든.
네.
근데 유착목 표면에 우드 클리너를 닦으면은 기름기를 빼줘요. 유착목도. 이게 대단해요, 이게.
그럼 이제 골고루 잘해야겠네요. 그러면 내가 빠진 곳이 있는지 없는지.
네. 그냥 술렁술렁 하면 되는 거 아니에요? 응, 오케이.
네. 된 건가요?
자, 이거 이제 말린 다음에 이제 바로 칠을 하면 되겠습니다.
네.
보통 상온에서 15분 정도 되면 확 말라요. 이게 휘발성이기 때문에.
아.
그러면 잠시 기다릴까요?
네.
자, 15분 됐습니다.
15분.
뽀송뽀송하네요, 이게.
네.
자, 발라주세요.
자, 한번 발라볼까요?
네.
네. 자, 이번에는 부장님이 한번 발라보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자, 저번에 하실 때 오일 양을 많이 조절을 못 하신 것 같아요.
네.
<laughs> 제가 완벽하게 딱 이거면 충분해요.
저는 패드를 바로 사용하겠습니다. 쓱싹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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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쓱싹
끝났네요. <laughs> 벌써 앞면이 끝났습니다. 아, 예.
쓱싹 쓱싹 쓱싹.
이거는 입에서 나는 소리가 아니죠? <laughs> 네.
이건 좀 힘드네요. 조금만 잡아주세요.
아, 예, 예. 딱 손잡이를 달라니까 더 편하긴 하네요.
오케이. 예, 좋아요.
자, 전체가 또 다 발라졌고요. 색깔이 더 이뻐진 것 같은데, 예.
됐어요.
자, 그럼 제가 닦도록 하겠습니다.
자, 닦는 거는 백과장이. 우드 클리너의 장점 중에 하나가 이 거스름이를 눌러줘요. 네.
아,
뭐 거스름이를 100% 줄일 수 없습니다만은 거스름이를 눌러주고 2차 샌딩을 안 해도 될 정도이기 때문에 그 효과가 좋아요.
네.
이걸로만 마무리해도 충분하다고 봅니다.
네.
칼도마인 거 아시죠?
칼도마인가요?
네.
전 플레이팅 도마인 줄 알았어요.
아니에요. 칼도마예요. 마호가니 칼도마.
마호가니.
네. 아, 좀 빡빡 문대봐요.
빡빡 문대는 건데요. 이게 지금 안 보여요, 아예.
좋다.
칠하는 게 좀 편한 것 같아요.
네, 샌딩이 잘 됐으니까 곱게 지나가네.
아니요. 오일 칠하는 게 더 편한 것 같아요. 닦는 것보다. <laughs>
자, 기계 작업하시면 훨씬 쉽습니다.
네. 다 됐습니다.
오,
어우.
좋아요.
이거는 이제 또 누가 가져가나요?
이거요?
네.
자, 추석 선물입니다. 백과장님.
추석 선물의 도마를. 네. 잘 쓰겠습니다. <laughs> 아, 어머님께.
자, 어머님께 갖다 드리고, 저기 몇 개 더 있으니까 또 칠해서 저기 몇 개 더 가져가십시오.
네. 아, 예. 감사합니다.
자, 오늘은 기존에 다른 오일로 된 도마를 벗겨내고, 이제 그렇죠.
네. 오일로 된 도마를. 클리너를 이용해서 벗겨내고요.
우드 클리너로 닦아내고 루비오 모노코트를 발라봤습니다.
아.
자, 루비오, 예.
이것도 그러면은 이제 언제 사용한가요?
닷새 후.
다 사용 후.
네. 닷새 후에 이제 세제, 그 퐁퐁이죠. 주방 세제로 해도 오일이 빠지지 않습니다.
세제, 뭐 주방 세제를 이용해서 닦으셔도.
그때부터 강력한 저항력이 생기기 때문에 그때부터 칼도마 열심히 사용하시면 돼요. 김치도마 추천합니다. 자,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